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동산 이우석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한 멋진 주택과 넓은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오늘 나와봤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이 층 주택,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주택이 되겠고, 앞마당은 모두 이렇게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고, 태양광 시설도 최근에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전기요금도 굉장히 이제 절약이 되는 그런 좋은 주택으로 보시면 돼요. 현재 보시는 주택 우측편으로 보시면 넓은 밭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 이 부분 저희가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넓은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주택 앞에 도로 부분, 도로도 모두 저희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도로에 대한 이렇게 분란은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주택 인근에 보시면 이렇게 한 여섯, 일곱 가구 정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살고 계시는데 모두 외지인으로 이렇게 뭐 지역 텃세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자리 잡은 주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우측에 넓은 텃밭과 우리 주택 이 층 주택이고 앞마당도 이렇게 잔디로 깔끔하게 식재해 놓으셔서 이렇게 생활하시는데 정말 편리하게끔 모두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주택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좀 나지막한 임야도 한 개가 있고, 그리고 바로 아래쪽으로 계곡까지 걸어서 한 일 분 정도, 일, 이 분 정도면 이렇게 맑은 청정계곡까지 다다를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앞 전망까지도 정말 좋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략 한 여섯, 일곱 가구 정도 이렇게 모여 사는 작은 시골 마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택 옆에 이렇게 넓은 텃밭 부분을 나중에 농지로 용도 변경을 하신 다음에 이쪽에서 농사까지 지으시면 농업 직불금이나 농업인 혜택까지 모두 받을 수 있는 그렇게 넓은 토지로 보시면 돼요. 아니면 이쪽으로 펜션을 한 동 져서 이렇게 펜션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우리 주택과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와 매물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대략적인 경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나눠서 주택이 있는 부분, 이쪽 부분이 대지로 보시면 되고, 이쪽 부분이 이제 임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현재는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앞부분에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된 도로 부분 모두 저희 도로 지분은 함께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이 되겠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대지 사백십 제곱미터 백이십사 평과 임야 이천육백팔십 제곱미터 약 팔백십일 평, 그리고 도로지분 별도로 저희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주택의 면적은 연면적 백칠십사 점 육 제곱미터 약 오십삼 평으로 일 층은 백삼십이 점 삼육 제곱미터 약 마흔 평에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의 이 층은 사십이 점 이사 제곱미터 약 열세 평으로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 그리고 테라스 이렇게 원룸형 주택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주택 이천구 년 구월 이십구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 구조의 지상 이 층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방향은 일 층 거실을 기준으로 남향의 주택이 되겠고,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 겸용으로 사용하는데 기름 보일러는 온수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자, 취사 엘피지 연료 사용하고 있고, 급수는 공동 지하수를 사용하고 일 년에 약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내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주택 앞에 주차 두 대 정도 가능해 보이고, 입주 시기는 계약 후 이 개월이면 이렇게 빠르게 입주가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 우리 영월군에 속하여 있지만 무릉도원면 소재지보다 안흥면 소재지가 더 가까운 위치에 있고 시간적으로 약 십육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횡성 시내까지도 약 사십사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영월 시내보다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 고속도로 현황으로는 영동고속도로 새말 아이씨까지가 차량 약 이십구 분 정도 보시면 되고, 동서울요금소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수도권에서의 접근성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매물 현황 설명드렸고, 오늘 매물 현장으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매물 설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한 주택이 있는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요 앞에 있는 주택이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주택이 되고, 요 밑에 토지가 있어요. 자, 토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네, 제가 지금 여기 밭이 있는 곳을 이동했어요. 여기 윗부분이 이제 우리 주택이고, 어, 요 아랫부분이 우리 텃밭이고, 텃밭이 아니고 굉장히 넓은 밭이에요. 예, 굉장히 넓은 밭이고, 어, 요, 요 정도 이렇게 하면 농업인 등록도 다 가능해요. 예, 여기 잠깐 안으로 들어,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서면 여기 뭐 아담한 비닐하우스 한 개 만들어 놓으셨고, 어, 여기 들깨도 심어 놓으셨어요. 쭉 심어 놓으셨고, 저 안쪽에 저기 산 아래까지예요. 제가 경계는 한국 영상에서 이렇게 체크해 주신 부분 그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밭을 보셨고, 이제 다시 주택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토지를 보고 제가 다시 주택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우리가 주차 한 대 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등나무라 그래야 되나? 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만들어 놨고, 이제 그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까지는 이제 콘크리트로 포장을 해 놓고, 마당은 잔디 마당으로 만들어 놓으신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마당 상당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 마당이고, 어, 이쪽으로 가서 이제 수도가하고 저 보일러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우리 여기 수도가 있는 부분, 예, 이렇게 지붕 공사 해놔가지고 비 오는 날도 편하게 우리가 이제 수도가 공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 저희 난방 심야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보일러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자, 이제 그리고 뒷마당 쪽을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앞마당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예, 여기 요 공간에도 우리가 텃밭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고, 뒷부분 경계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석축으로, 어, 튼튼하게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외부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문, 주방에서 외부로 나오, 나오는 곳이에요. 계단까지 다 되어 있고, 어, 요 부분도 현재는 그냥 이렇게 풀밭인데, 어, 요 부분 우리가 텃밭으로, 뒷마당 텃밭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주방에서 나와서 바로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뽑아서 안에 들어가서 우리 저녁 식사에 창상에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뒷마당 보셨고, 제가 이제 앞마당으로 이동할게요. 저 이제 앞마당 쪽으로 이동했어요. 마당 굉장히 넓죠. 주택은 보시면 이렇게 뒤편에도 보셨겠지만 이제 데크 공사 되어 있고 앞부분도 다 데크 공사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 층까지 다 되어 있고 차양 시공까지 다 해놔서 비 오는 날 여기 거실에서 바로 외부로도 이제 나와서 이쪽에서 식사해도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도 전혀 문제없이 우리 통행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 태양광 시설 해놔가지고, 예, 저희 최근에 이 년 전에 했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거 전기요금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다고 이제 하세요. 예, 앞마당 이제 넓고 넓고 사용할 수 있고, 앞으로 전망이 막히는 게 전혀 없어요. 지금 여기 나무가 이렇게 좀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저 멀리 있는 산까지 전망 막히는 거 하나도 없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여기 조만하게 이제 화단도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 이 부분 화단으로 만들으셔도 되고 아니면 텃밭으로 이렇게 좀 꾸며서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택 앞에 데크 공사 다 해놨고 이 층도 테라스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옆마당 부분 이렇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바로 뒤로는 진입이 안 되고 여기 조금 막혀 있어 가지고 데크를 통해서 진입을 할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부분 시원해요. 예, 이 부분에 나중에 뭐 원두막 같은 거 한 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궁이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 예, 그리고 여기 실내 다용도실에서 바로 외부로 이동하는 곳 문으로 보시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밑에 땅도 모두 우리 토지예요. 위에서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 위에서 보면은 좀 작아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굉장히 넓은 토지예요. 예, 나중에 요 부분, 어, 요 토지에 따로 주택 신축해도, 어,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소나무에 조금 가리는데, 예, 위에서 본 밭이에요.
여기 우리 소나무 정말 멋지게 아주 예쁘게 몇 그루 이렇게 식재해 놓으셨고요. 자, 이렇게 우리 주택 마당을 다 보셨고, 이제 제가 내부로 이동해서 주택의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제 현관 전실이 있고 그 안에 중문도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실내 구성이 방 세 개하고 욕실 하나, 거실과 주방으로 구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바로 들어서면 좌측편에 첫 번째 방이죠. 예, 첫 번째 방이고 이렇게 창호 시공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상당히 넓은 방이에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 부분 상당히 넓고 깔끔하게 관리도 잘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욕실이고 그 옆에 이제 작은 방이 있는 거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상당히 넓은 방이에요. 작은 방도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넓고, 어, 이렇게 활용하는데 정말 좋아요. 이제 식구들이 많은 집들도 자, 이렇게 대가족도 생활할 수 있는 우리 주택이에요. 굉장히 넓어요. 거실 상당히 넓죠. 박봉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개방감도 좋고 이렇게 채광도 상당히 좋아요. 전면창 이쪽에서 바로 외부로도 이동 가능하고요. 예, 굉장히 넓은 거실로 보시면 되고, 바로 옆에 이렇게 거실과 마주하는 주방이죠. 네, 주방이고 이쪽으로 이제 외부로 이제 출입할 수 있는 문도 있고 뒤안으로 나가는 곳이죠. 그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풍창 시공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세탁실과 겸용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다용도실로 보시면 돼요. 자, 거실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상당히 넓은 거실이에요. 개방감 굉장히 좋고 채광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이렇게 도어가 있고 안쪽으로 다용도실과 이제 세 번째 방이 있는 거죠. 요 방은 세 번째 방, 요 방은 음, 바닥은 난방이 이제 우린 심야전기나 보일러를 사용하는데 요 부분만큼은 이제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외부로 다 이동 가능하고 이 방 상당히 넓은 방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다용도실이 한 개 더 있는데 어, 요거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이렇게 외부로도 다 이동이 가능하고 이쪽으로 이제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고, 예, 상당히 넓은 이제 다용도실이죠. 이쪽에 뭐 냉장고 같은 거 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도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찌거기는 소리 하나도 없어요. 예, 계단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 우리 이 층은 원룸형으로 방과 주방이 있고 그리고 욕실도 한 개 있고요. 야, 이게 이 층입니다. 이 층 바로 들어서면 이쪽에 주방이 있고 넓은 방이죠. 넓은 방이고 앞으로 가가지고 한번 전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태양광도 모두 시공되어 있고 앞 전망 굉장히 좋죠. 예, 멀리 있는 산까지 전망 굉장히 좋습니다. 막히는 거 전혀 없고요.
자, 이렇게 이 층 방까지 보셨고, 이번엔 저기 욕실 한번, 이 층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주방 가구도 바로 이어서 사용 가능할 정도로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를 하셨고, 이 층 욕실입니다. 예, 이 층 욕실도 작지 않은 욕실이에요. 상당히 넓고요. 자, 이렇게 우리 주택 이 층까지 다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주택 외부와 내부, 아래 밭까지 다 보셨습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청정하고 깨끗한 지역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함께 보신 우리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표시된 저희 달려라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매매 금액은 제가 우측에 띄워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이 소장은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달려라 부동산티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